자, 반갑습니다. 저는 꾹TV의 꾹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은, 얼마 전에 제가 브라운걸 인형 뽑기 하는 촬영을 도와주러 같이 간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갔는데 굉장히 신기한 인형 뽑기가 있더라고요. 이제 줄이 달려가지고 그 줄에 이제 인형이 달려가지고 이제 줄을 툭 자르게 되면은 인형이 통 떨어지는 그런 신기한 인형 뽑기였는데, 제가 연습 삼아 1,000원을 넣고 해봤는데 그냥 뽑았습니다. 물론 그 돈이 브라운걸 돈이기 때문에 브라운걸한테 그 인형을 줘버렸어요. 아무튼 오늘은 이 꾹TV가 가가지고 신기한 인형 뽑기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는 못 보겠지만 한 개만이라도 제발 뽑았으면 좋겠네요. 아무튼 오랜만에 인형 뽑기 하러 출출출출출출 출발! 꼬꼬리. 여러분들 다행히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. 와, 무슨 인형이지 이거? 이상한 <laughs> 아무튼 거대 인형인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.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발 오늘 진짜 저거 두 개 다 뽑아야 조회수가 높을 거 아니야. 자, 일단 첫 번째 미니부터 도전해야 되겠다. 아까워라. 제발, 제발. 아까워라. 제발, 제발. 아, 너무 덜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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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었어. 아! 10,000원을 넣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싹 쓸어보도록. <coughs> 오케이. 10,000원이면 12번이죠. 자, 12번. 오, 완벽해. 아, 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. 보면은 주렁주렁 다 잘라갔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, 아, 이게 잘 뽑히는가 보다 하고 사람들이 돈 넣게끔 이건 안 뽑히게 해놓은 거지. 자, 지금! 아, 너무 빨리 멈췄어. 자, 여러분들 10,000원을 넣어서 두 개를 다 싹 쓸어보도록. <laughs> 제발, 제발로. 오케이. 잘랐다! <laughs> 잘랐어, 잘랐어. 잘랐어. 뽑았어. <laughs> 이제 이것까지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것까지 하면 되는 거예요. 잘랐다! 아, 좀 잘렸어. 쬐끔 잘렸어. 쬐끔 잘렸어. 잘랐다! 됐다! 잘랐어! 잘랐을 거야! 아니야! 오! 칼질한다! 칼질했어! 아! 돈도 없는데. 아, 진짜. 하나라도 건졌으니까.